대한민국 바다의 전설이 새로운 대륙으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해군 최초의 잠수함, 장보고함입니다. 그런데 이 장보고함이 퇴역과 동시에 폴란드로 무상 제공된다는 사실, 많은 분들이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이 결정 뒤에 무려 8조 원 규모의 초대형 잠수함 사업이 걸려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은 장보고함이 왜 유럽으로 향하게 되었는지, 또 어떤 전략적 의미가 담겨 있는지 깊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보고함은 1988년 독일에서 건조를 시작해 1991년 진수되었고 1994년 대한민국 해군 작전함으로 본격 배치되었습니다. 바닷속을 묵묵히 누비며 나라를 지킨 세월만 30년이 넘습니다. 항해 거리만 해도 지구 15바퀴가 넘는 약 63만 킬로미터. 그야말로 바닷속에서 대한민국을 지킨 살아있는 역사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징적인 함정을 왜 폴란드에 그냥 주는 걸까요? 여기에는 단순한 선물 이상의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폴란드는 현재 오르카 프로젝트라 불리는 잠수함 도입 사업을 진행 중이며 3,000톤급 신형 잠수함 3척을 들여올 계획입니다. 규모는 무려 8조 원. 현재 대한민국 방산업체가 최종 후보에 올라 있으며 장보고함의 양도는 협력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제스처이자 폴란드에게 우리는 진심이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을 보면 장보고함은 단순한 군사장비를 넘어서 대한민국 방산 외교의 핵심 도구로 활용되고 있다고 해석됩니다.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방산 기술 소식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부는 국가안전보장회의를 통해 양도를 승인했고 폴란드 정부에 직접 친서를 전달하며 의지를 명확히 밝혔습니다. 대통령 특사가 폴란드를 방문했을 당시에도 이 메시지가 직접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움직임은 대한민국이 폴란드와의 방산 협력을 더욱 확대하기 위한 치밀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사실 폴란드는 이미 대한민국 방산의 최대 우호 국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2022년에는 K2 전차 1000대, K9 자주포 670여 문 등 무려 65조 원이 넘는 대규모 계약을 맺었습니다. 올해는 K2 전차 2차 계약까지 체결하며 대한민국과의 군사협력 규모가 더 커졌습니다. 지금까지 누적된 계약 금액만 34조 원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 폴란드는 대한민국 방산 산업을 세계 4대 강국으로 도약시키는 핵심 파트너라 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장보고함이 대한민국 잠수함 기술 발전의 출발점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함정을 통해 대한민국은 본격적으로 잠수함 기술을 쌓기 시작했고 그 경험과 기술이 발전해 현재는 미국으로부터 핵추진 잠수함 개발까지 승인받는 수준에 올라섰습니다. 즉, 장보고함은 대한민국 해군 기술의 뿌리이며 미래 해군력을 이끄는 토대입니다. 이런 상징성이 큰 함정을 폴란드에 보내는 것은 단순한 양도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잠수함 기술력과 신뢰를 전 세계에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번 무상 제공을 통해 대한민국과 폴란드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짐에 따라 폴란드의 잠수함 사업 채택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잠수함 사업뿐만 아니라 다른 무기들을 추가 도입하는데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다양한 무기를 사용하게 되다 보면 신뢰가 생기고 이에 따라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더욱 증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차후 사업 발표 소식이 나오게 되면 발 빠르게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